오늘날 우리가 사랑하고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했는데 자식들 때문에 마지못해서 살고 있는 깨어진 가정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주변에서 많이 보죠. 그리고 뉴스로도 많이 만납니다. 왜, 뭐가 문제예요? 죄로 인해서 나와 너의 하나된 인격적인 관계로 지어진 존재가 깨어졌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나와 너의 인격적인 관계가 깨어지고 이제 나와 그것과 같은 수단, 나와 그 여자와 같은 인격의 분리가 나왔기 때문에 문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꼭 부부만의 관계를 이야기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성경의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가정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를 대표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구역 안에서 이렇게 나와 너의 인격적인 관계가 사라지고 혹여나 나와 하나님이 함께하게 하신 그 사람의 관계가 우리가 있다면 그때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속으로? 사단아 물러가라. 예, 속으로 하셔야 돼요. 속으로. 예. 그러면 안 돼. 내가 속지 않으셔야 돼. 자, 삼 장 십육 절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세요. 우리가 정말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했는데 상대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겨먹고 수-, 그를 수단으로 삼아서 자신을 높이려는 주도권 싸움을 하는 피곤한 인생이 되고 말았다. 그게 죄 때문이다 라고 명확하게 보여주시는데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무슨 말인가요? 주도권 싸움이 부부관계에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과거에는 제가 어, 이렇게 청년들이나 이런 분들 만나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인격이 좋은 사람이 신앙보다 우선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들어선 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인격은 기본이지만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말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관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야 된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이런 구절을 딱 읽으면 어떻게 돼요? 내 탓인 거예요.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정말 하나님이 나한테 주셔서 내 뼈 중에 뼈, 뼈요 살 중에 살인 내 아내를 내가 뭐 하고 있는 짓이지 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게 되고 정말 자신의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하셨, 계획하셨던 그 관계를 회복하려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성화가 일어나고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서 가정이 신혼 때보다 세월이 지날수록 훨씬 더 행복한 가정이 돼요.